동문 여러분 정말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다른 선농축전 때와 달리 지난날의 역사를 다 돌아보고 그 역사가 바로 대한민국의 역사, 그리고 부고의 역사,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선배님들 모두 살아오신 그 역사입니다. 그래서 그 역사를 돌아보면서 모두 감개무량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. 80주년 기념사업의 1차 완성품입니다. 그래서 이것은 앞으로 2년 후에 개관될 역사관에 계속 보존하면서 언제든지 같이 오셔서 또는 혼자 오셔서 찾아보실 수 있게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년도에는 80주년 책자가 나옵니다. 역사책이. 그리고 2년 후에는 역사관 개관이 있겠습니다. 이렇게 3개년에 걸쳐서 모든 80주년 기념 사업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.
그러면 안 돼.
오늘은 이 주최한 주최 측의 날이 아니라 여기에서 참석하신 우리 동문 여러분, 선배님들, 그리고 그 살아오신 그 영광의 그 역사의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계신 선배님들 정말 박수로 전부 칭송을 받아 마땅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허리가 많이 아프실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전달식을 앞으로 나오지 않고 바로 이 자리에서 전달하겠습니다.
네, 이어서 27회, 37회, 47회 동창회 발전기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.